말레이시아는 동남아시아에 있는 연방제 입헌군주국으로서 13개 주와 3개의 연방직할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말레이 반도와 보르네오 섬 두 지역으로 구분돼 있고 태국, 인도네시아, 브루나이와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아름다운 자연 풍경, 문화적인 명소, 흥미로운 도시 등 다양한 관광지로 유명합니다. 다음의 10곳은 말레이시아에서 가장 유명하고 아름다운 10개의 장소를 추려 여러분께 추천해드립니다. 첫 번째, 페트로나스 트윈타워. 쿠알라룸푸르의 대표적인 랜드마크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 중 하나입니다. 높이 451.9m고 1998년에 준공된 건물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쌍둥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삼성물산과 일본의 자사테라사가 쌍둥이 건물의 한쪽씩을 맡아서 건설했으며 상대보다 빨리 건설하기 위해 서로 경쟁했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두 번째, 말라카. 말레이시아의 서해안 남부에 위치한 역사적인 도시로 동서해양교통의 요충지인 말라카 해협에 접하고 있는 항구 도시입니다. 14세기 수마트라 섬에서 온 파라메스와라가 이곳을 중심으로 이슬람 왕국을 건설하였으며 그 지리적 조건으로 동서무역의 중계지로 번창하였습니다. 1511년 포르투갈에 의해 멸망하여 아시아 최초의 유럽 식민지로 향료 무역을 독점하고 카톨릭 선교의 기지가 되었습니다. 그 후 네덜란드와 영국의 식민지를 거치면서 많은 사적을 남겼는데 스타타위스, 세인트폴 언덕의 유적과 성채 등 아름다운 건축물과 문화적인 유산이 풍부합니다. 세 번째, 카메론 하이랜드. 말라카 국제공항에서 2시간 거리에 있는 카메론 하이랜드는 해발 1500m에 위치한 테멘고랑 고원에서 다양한 동식물을 관찰할 수 있고 테레온의 온천에서 몸을 따뜻하게 데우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메론 하이랜드 농장 투어에서 다양한 과일과 야채, 차 등을 맛볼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카메론 하이랜드 호텔에서 휴식을 취하며 근처 식당에서 다양한 현지 음식도 맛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랑카위. 랑카위는 말라카 해협의 북쪽, 즉 말레이시아와 태국의 국경과 인접한 안다만의 남쪽에 위치한 섬입니다. 랑카위는 산호초에 둘러싸인 초록색의 맑은 바다와 해변의 백사장, 망글로브 숲으로 우거진 늪지대, 그리고 정글의 산악지대를 고루 갖추고 있어 지상낙원이라고 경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1980년대 중반부터 말레이시아 정부가 엄격한 환경보전 관리하에 개발하고 있어 오염에 찌들지 않은 말레이시아 유일의 섬으로 남아있는 곳으로 아름다운 해변과 정글, 고요한 섬으로 말레이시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휴양지 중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 타만 네거라.
말레이시아 제란투트에 위치한 아름다운 관광지로 가장 오래된 국립공원이기도 한 이곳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다양한 활동으로 유명합니다. 대표적으로 정글 트레킹, 정글 사파리, 강에서의 보트 여행 등 액티비티가 인기 있습니다. 열대우림의 풍부한 생물들의 다양함을 탐험하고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바투동굴. 바투동굴은 쿠알라룸푸 근교에 위치한 대암동굴로 힌두 사원이 있는 석회암 언덕입니다. 입구에 있는 거대한 황금색 무르간 신상은 세계에서 가장 큰 종류의 신상입니다. 동굴은 종교적인 장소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숨막히는 전망을 제공합니다. 동굴 안에서는 다양한 힌두 사원을 탐험하고 종교적인 의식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유니크한 경험을 더해주는 마카크 원숭이들도 돌아다닙니다. 가치 있는 인근 관광지로는 다크 동굴, 라마야나 동굴, 로얄 셀랑고르 피터 공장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페낭. 말레이반도의 서해안에 위치한 페낭은 웨일즈 왕자의 섬이라는 뜻으로 영국 동인도 회사가 1786년 8월 12일 훗날 대영제국의 조지 4세가 될 웨이스공의 생일 선물로 붙여진 이름입니다. 주도인 조지타운 역시 그가 왕이 된 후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때 영향으로 도심 곳곳에는 영국 양식의 건물이 많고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이기도 합니다. 여덟 번째, 키나발루산. 세계 7대 휴양지 코타키나발루에 있는 해발 4,000m의 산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돼 있으며 하이킹과 자연 감상이 인기 있는 명소입니다. 특히 산정상에서 만나는 석양은 황홀하기까지 하며 구름 위에서 자연의 신비를 느낄 수 있습니다. 키나발루 산에서 내려오면 사바주의 수도인 코타키나발루에서 남중국해의 푸른 물결이 다채로운 색깔로 물드는 황홀한 선셋을 느낄 수 있습니다. 코타키나발루는 시내 관광으로도 유명하며 마치 물 위에 떠있는 듯한 아름다운 블루 모스크는 특히 유명합니다. 아홉 번째, 뿌렌티안 섬. 말레이시아 동쪽에 위치한 작은 섬으로 crystal clear water와 환상적인 해변으로 유명하며 스노클링과 다이빙이 인기 있는 장소입니다. 작고 외진 곳에 위치해 있어 가기는 쉽지 않지만 스쿠버 다이빙을 즐기신다면 한 번쯤 가봐야 할 곳입니다. 열 번째, 콜마르 트로피칼. 마하티르 모하마드 총리가 방문한 프랑스의 콜마르라는 작은 마을을 말레이시아 버자야힐이라는 산속에 옮겨놓겠다고 계획하면서 건설된 곳으로 이후 프랑스 콜마르가 미야자키 하야오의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배경이 되면서 유명해진 곳입니다. 콜마르 트로피칼의 입구에는 고풍스런 성 모양의 5성 호텔 샤또 스파앤 웰니스 리조트가 있습니다. 콜마르 트로피칼은 앞으로도 다양한 건물을 계속 지을 것이라고 하네요. 말레이시아는 중국, 인도, 이슬람, 영국 등 여러 다양한 문화들을 모두 만날 수 있는 아주 독특한 나라입니다. 이런 다양한 매력을 경험할 수 있기에 앞서 얘기한 10군데 외에도 방문하기 전에 자세한 정보를 알아보고 계획을 잘 세운다면 다양한 경험과 추억을 한껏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얘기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알림 신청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